얘기하고 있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맥락 저널리즘이 결여돼 있다라는 것을 명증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배운 젊은이라 그런지 <laughs> 말을 조리 있게 잘하네.
이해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아는 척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지. 아니, 말을 조리 있게 잘하네. 그래서 굉장히 저한테 수줍어합니다. 네.
혼난다 이제. 목봉 쳐져 돌아간다.
야, 나 MBC 개표 방송 했잖아. 난 너네 때문에 한 거야.
왜?
이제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나 솔직히 진짜 힘들었거든. 5시간?
맞아.
나 진짜 너네 때문에 나 이를 악물고 한 거야 임마. 너 함부로 웃지 마. MBC 개표 방송 했다.
아, 재밌더라고요. 저거 다 봤어요. 네.
조금 얘는 그래도 좀 겸손해졌네.
아, 그래요?
나 진짜 얘네 때문에 했잖아.
난 나온지도 몰랐어.
공중
잘하시더라고요.
아니, 난 정준희 교수 나오는 것만 봐가지고.
아, TV 보셨구나.
그 중간중간에 TV 연결해서 TV로 나갔는데 그것만 딱 안 볼 수가 없었을 텐데.
아, 그거 아니, 다른 데도 막 돌려가면서 보고 그랬거든요.
그때만 딱 돌린다고.
이상하게 돌아가더라고.
그 기술인데.
저는 TV를 볼 수 없는 상황이어서 네, 어쩔 수 없이.
네. 알겠습니다. 저 토크 자제해 주시고요.
네.
네.
자, 네.
이놈입니다.
아니 목이 왜 그래요?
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니 목이 왜 이렇게 짧냐고.
아,
목이 왜 이렇게 짧아?
구조상.
목소리 말고.
형도 그리 길진 않아.
아니 그래서 나랑 같은 이유인가 물어보는 거야. 다른 이유인가 같은 이유인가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좀 더 짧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목소리가 왜 그래가 아니고 목 왜 그래?
아, 목이, 저는 저의 목소리 걱정해 주시는 줄 알고 착각을 했네요.
왜 이렇게 짧아? 아이 그러지 않죠.
네.
고맙습니다. 야 이게 제목이 굉장히 왜 이렇게 낯이 익지?
네, 낯은 익은데 아무튼 요 작품은 뭐냐면 은행, 예.
로스트 치킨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개무시해버리네. <laughs>
야, 나 MBC 개표 방송 했잖아.
로스트 치킨
아, 죄송합니다.
개무시.
그럼 한 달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예, 미안합니다. 예.
했잖아 나 MBC 개표 방송 너 때문에 보란 듯이.
로스트 아, 나 때문에? <laughs> 나 때문에? 아.
와 로스트 치킨은 뭔? 와. 자 받아주세요.
내 주변에는 최욱 얘기한 사람 아무도 없는데.
야 솔직히 너 내 얘기하는 사람 많잖아.
뭐요? 없어요. 김어준 얘기한 사람 많아도 최욱 얘기한 사람 없던데?
나는 단 한 명도 김어준 얘기하는 사람 못 만났어.
안
그러니까
최욱 얘기만 해지.
나갔잖아요.
왜 또 싸움을 붙여?
안 나갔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내가 대세 아닌가?
대세 맞죠?
아니, 선뜻 인정하기는 쉽지 않은.
그러니까 매불쇼에선 대세예요. 이 작은
아니, 농담이지.
매불쇼에서는 당연히 대세지.
뭘
마을에서는.
아니 진다며 저.
또 진짜로 삐지고 그래.
아니 근데 또 싸워야 돼. 얘 내가 지금 약간 좀 지쳐 있거든.
지쳤으니까 지쳤어.
아니 또 싸울 생각하니까 아찌라고 마라톤 결승전에 왔는데 한 번 더 뛰라는 것 같아. 아 또 싸워야 돼. 오늘은 뭐 내용이 좀 어렵더라고요. 저는 오늘 뭐 미래 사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뭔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박태웅 의장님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하실지 우리 의장님 주도하에 그냥 출발해 주십시오.
네. 네.
질문 없이 그냥 가나요?
질문 없습니다. 뭘 알아야 질문하죠.
네.
<laughs> 오늘 주제가 뭔가요? 나 같아.
왜? 왜?
내 큰 뜻이 있는데 다들 뭐 나 뭐 누구는
지금 자꾸 여기저기서 자기를 이순신에 갖다 붙이네. 왜 그러지?
아니, 한동훈도 붙이는데 나라고 붙이면 안 됩니까?
아, 그럼 그런 거 해요. 신에게는 아직 매불쇼가 남아 있습니다.
네.
유튜브 100만 구독자가 있습니다. <laughs> 두려울 게 있습니까?
그럼 여기 그러니까 처음 시작한 사람이 잘못이야. 너무 여기 이순신 장군은 그냥 그대로 내비둬야 됩니다.
네.
예, 자꾸 자기 쪽으로 끌어 붙이면 안 돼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저는 요새 막 다 붙이길래 저도 붙여도 되는 줄 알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빛보다 더 빠르지 않게 정보가 전달된다고 할 수도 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럼 뭐 잘 됐다.
네. <laughs>
거의 영혼이 없는데.
아, 양자역학 요거 어렵네.
엄청 재밌는 건데 이거. 네.
아무튼 뭐 그 입자에 별일이 없어야 될 텐데.
네.
그 제가
네.
이를테면 정치사와 관련돼서 뭔가 정당하고 올바른 얘기를 또 하고 한편으로
네.
한편으로 하고.
그러면서 또 되게 그 재미있는 코미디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영화적으로 되게 무식하고.
네.
그렇지.
영화적으로 완전 무식하지.
이게 동시에 가능해야 사실 최욱 같은 인물이 한국 미디어 지형에서 어마어마하게 성공을 거둬야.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걷었잖아요, 이미.
형님. 형님 앞가림이나 하세요. <laughs> 알았어, 형. 형 앞가림이나 해.
그래. 벌금 내지 마시고.
아, 나는 내가 잘하고 있어. 됐어. 그만해.
아, 좀 멋있는 말 좀 얹어주려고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네.
아.
자, 본인 앞가림 하시고요. 네.
근데 편집 형이 안 할 것 같은데.
아, 그냥 같이 해.
거짓말. 진짜?
아, 그래. 협상하면서 해. 네. 알겠습니다. 자, 아카데미 후보에 오른 작품들을 가지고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오. 네.
아, 기대가 큽니다.
아, 난 아닌데.
네.
지금이라도 해.
네. <laughs> 그렇지.
그럼 내 MC 멘트가 죽잖아. 그럼 뭐가 되냐?
그거 뭐 내가 신경 쓸 문제인가?
아유, 그렇긴 하다. 그렇긴 해. 얘 주장은 타당해. 타당한 주장이야.
야, 잘 만든다.
네, 고맙습니다.
야.
자, 그러면 저희는 광고 듣고 와가지고요.
네.
주말 추천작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컴퓨터로만 볼 수 있는 거야?
대여도 할 수 있고요.
아니, 핸드폰으로 볼 수 있어요.
핸드폰으로도.
핸드폰이랑 컴퓨터 TV로 못 보고?
네. 네이버에서 보러 가기 하면은 뭐 대여 뭐 예를 들어서 대여 2,200원, 뭐 구매 4,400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 TV로 볼 수 있냐고?
TV로 볼 수 있죠.
아니 PC를 TV 모니터에 연결하면 되지.
아, 있어?
스마트 TV면 볼 수 있죠.
스마트 TV야 뭐 무시하냐?
스마트 TV면 네이버.
<laughs> 야 임마 삼성이야 임마 이 새끼야.
<laughs> 무시하냐래.
아니 스마트 TV면은 네이버로 들어가서 네이버 시리즈온으로 하시라고요.
<laughs> 자격지심 있어.
TV에서 네이버가 들어갈 저?
스마트 TV라며.
스마트 TV야 임마.
그럼 네이버 어플 있겠지?
아, 그 너 어플 깔면 돼.
아, 그렇죠.
야, 무시할 만하네.
아,
네이버 시리즈.
무시할.
이게 너 이 영화 좋아하는 것 같은데?
네, 좋아하는 거 맞아요.
그래서 이제 좀비 사태가 펼쳐지는데 이거는 이
좋아하는 것 같아.
길게 소개할.
영화의 대단한 점은 이제 이런 겁니다.
네.
중간에 영화를 아까 뭐 컷 단위로 분노를 느끼셨잖아요.
네.
여긴 컷 단위로 깨달음은 없습니다. 왜냐면 저 장면이 왜 그럴까? 왜 연결이 안 되지? 중간에 하다가 감독이 귀찮으면 안 해.
아이야, 씨.
<laughs> 진짜로 귀찮으면은 찍다가 만 거야.
말 같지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아, 이거를 못 할 것 같으니까 그냥 넘어가.
아이씨.
야, 하지 마. 했다 쳐.
이게 이제 보통
했다 쳐.
했다 치고.
이런 경우인 거야. 편집실에서 편집을 해.
어.
편집을 하는데 가령 최욱이 얘기하고 라이너가 받는 장면을 찍었어. 근데 어떻게 하다가 라이너가 받는 장면을 못 찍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어.
재촬영을 해야 되잖아.
어.
근데 그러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만 알아먹었겠지 하고
그냥 했다 쳐. 야, 대답했다 쳐.
아이, 그건 말이 안 되는데.
아니 그리고 이제 막 영화 내적 요인도 있어요.
네네.
일단 1947 보스턴 같은 경우는 너무 촌스러웠어요.
다른 영화로 좀 비판하시면 안 될까요?
너무 딱 봐도 촌스러워 보이잖아. 아니 이거 다 지났으니까.
누구야? 보스턴? 이거는 솔직히 저는 오히려 매불쇼에 광고한 게 패착이라고 봐요.
네.
광고 <laughs> 때문에 영화 때깔이 발각났어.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하지? <laughs> 갑자기 외롭네? 네.
아니, 잠깐만,
아 근데
네.
너 말 다 했냐?
너 외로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야, 너 빠져 임마!
뭔지 알아요. <laughs>
광고가 패착이라고?
아니, <laughs> 잘못했습니다. 예.
받아서 니네들한테 주는데 맨날 돈 올려달라고 하고.
그리고 광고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저는 할 수 있는 말이 있습니다.
돈 주는 거야 이러면.
지금 여기 매불쇼 광고 나오는 것 중에 영화공간 주한 있지 않습니까?
인천 유일의 예술영화관, 영화공간 주한.
그게 왜 하게 된 거냐면 제가 GV를 하러 갔는데 그때 GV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최용님이 왜 그거를 여기서 얘기하냐고. 그래서 아 광고 들어가지 않나요? 광고 끝났어 이 새끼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방송에서 그런 거 방송에서 GV를 갔는데 영화공간 주한 사람들이 화가 난 거예요.
아.
그래서 라이노 씨, 우리가 광고를 넣어드리겠습니다. 다시는 최욱한테 쫄지 말고 말을 하십시오.
아, 그래서 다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요번 주부터 광고가 나오기 시작했어. 저 때문에 매불쇼가 광고를 얻었다 이겁니다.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자, 영화공간 주한 우리 광고주 여러분, 이번에도 빼는 순간. <laughs>
우리가 너무 너무 비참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눈물겨운 얘기네 지금.
영화공간 주한은 진짜 좋은 공간이죠. <laughs> 네, 고맙습니다.
언제까지요? 광고할 때까지만이요?
아, 그럼요. <laughs> 네. 자.